숨겨진 꿀딜을 찾아드려요. 두 눈 커지게 하는 가격과 손 떨리게 만드는 쿠폰까지 핫한 세일들만 쏙쏙 모았습니다. 구독하고 탐험 시작해보세요.
5위입니다. 1600만 화소의 평판 스캐너로 사진을 손쉽게 디지털화하고 앨범을 정리하세요. 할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코닥 슬라이드 N 스캔 필름 스캐너가 있습니다. 가격은 349,590원이며 자세한 정보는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3위 필름 스캐너로 옛날 사진을 쉽게 디지털화하세요. 가격도 저렴하고 링크를 통해 자세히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캐논 2300 평판 스캐너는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추천합니다. 할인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고화질 필름 스캔 서비스로 소중한 앨범 사진을 JPG 파일로 변환해드립니다. 무료 색보정도 포함되어 있어 더욱 만족스러운 결과를 기대해보세요.